아, 떨려.
아,
어떡해요? <laughs> 괜찮아.
최초로 우는 사람 발생할 수 있어요, 오늘 진짜.
시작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스톤뮤직 장규리.
스톤뮤직 조유리입니다.
3, 2, 1, 스타트. 왜 그래?
응?
응?
어?
뭐야? 아, 저 진짜 무슨... 뭔데? 살아있어?
어? 근데 뭐지? 아,
아! 뭐야? 왜 물이 있는 것 같은데요?
어? 나 진짜 모르겠다.
움직여?
아니요.
아! 마이크 떨어졌어요!
움직인다. 움직인다. 아.
어떡해. 유리 언니 무서워. 뭐야? 왜 가만히 있어? 뭐야? 아, 그러지 마.
근데 진짜로 모르겠다.
잠시만.
어떡해. 스톤뮤직 어떡해.
나 마이크 이거 봐.
와. 이걸.
이거 가져가면 안 돼요? 추어탕 해먹게. 이거 우리 아빠 좋아하는데.
<laughs> 스톤뮤직 회식. <laughs>